군힐드 씨가 몰래 주문한 건 무선 이어폰. 남편을 위한 깜짝 선물이다. 편지도 미리 준비했다.
봐봐, 같이 봐.
어.
가서 같이 봐, 같이.
예상 못한 상황에 민형 씨는 좀 얼떨떨한 얼굴인데.
당신이 나를 위해 해준 모든 일에 대해 어떤 돈이나 선물도 갚을 수 없어요. 넌 항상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무엇보다도 내 남편이 되어줘서 고마워.
괜찮아, 이거 맞지? 이거 색.
돈 모아가지고 그때 그 일한 것들. 그건 예쁘네.
한국에 와서 처음 번 돈으로 군힐드 씨는 남편 선물부터 샀다.
너무 커, 이거. 잠깐만. 좀 부담스러워. 자기가 이거 쓰고 내가 자기 걸 써도 돼.
저도 비싼 옷 살 수 있어요.
자기 많잖아. 자기는. 근데 자기가 더 나보다 사실 중요하잖아. 자기는 방송 같은 거 할 때도 이거 있으면 좋잖아.
나 이거 필요 없어.
왜 있잖아. 그거 자기가 쓰던 걸 내가 쓰고.
아니, 이거 매형이 선물이야. 내 거 아니야.
근데 좋긴 진짜 좋아요. 잘 쓸게요. 진짜 잘 쓸게. 아, 진짜 잘 쓸게.
저는 한국말 잘 못해요. 그래서 핸드폰이랑 번역기 아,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음.
저는 진짜 마음이랑 쓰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거 버렸어요.
음.
아, 그리고 저는 그냥 미영이한테 고마워 말하고 싶었어요.
되게 싫어하더라. 일어난다.
사랑이가 깰까봐 목소리도 낮추며 조심했건만.
고마운데 좀 미안해. 그 돈이면은 와이프 갖고 싶은 거 사도 되는데.
뜻깊은 순간을 함께하고 싶었나 보다.
돈 큰 쓰셔도 되지. 사랑 아빠 갔다 올게. 엄마 괴롭히지 말고.
그날 오후 치워야지 치워야지 하면서도 자꾸 미뤘던 방 정리를 시작한 군힐드 씨. 이제 정말 데드라인이다.
네, 엄마. 아, 월요일 도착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집에 조금 깨끗해 하고 싶어요. 그리고 조금 스페이스 더 필요해요. 예.
어이, 미안. 사랑아, 미안해. 이거 지금 딱 하면 여기서.
사랑인 방해하지 않는 게 도와주는 건데.
사랑아, 네.
종일 엄마를 졸졸 따라다니는 아기 키우며 살림도 하려니 손갈 여유가 없었다. 방은 좁은데 짐은 자꾸 늘어나니 제자리 찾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아, 이렇게 더 좋아요. <laughs> 아, 이렇게 더 좋아요. 맞아요. 오케이. 이거 집에서 청소 절대 끝나요. 절대 안 끝나요.
절대 안 끝나요?
여기서 저는 다 했었어요. 뭐 하세요? 저는 여기서 진짜 힘들어했어요. 하지만 뭐 하세요? 아, 어떡하지? 사랑아! 안 돼요. 어?
매일이 도돌이표 같은 일상이지만 어쩌겠는가. 육아란 게 다 그런 것임을. 다음 날. 사랑이 꾸며주는데 특별히 더 신경 쓰는 군힐드 씨.
그리고 지금 너무 예쁘다.
이걸 여기서 한번.
손꼽아 기다렸던 날이다.
지금 내 엄마 중국 아니야. 곧 도착해요. 네. 이거예요, 내 엄마. 그리고 내 엄마 사랑이 너무 보고 싶어요. 어, 나 지금 가요. See you. 여, 여보, 사랑이 가방 받아.
네.
평소와는 달리 오늘은 민형 씨가 재촉당하는 처지. 군힐드 씨 마음은 벌써 공항 가는 고속도로를 달리는 모양이다. 어머니의 방문은 사 개월만.
사랑이 돌잔치 때요. 우리 딸 돌잔치 때 와셔서 왔다 가시고 장모님이 와이프한테 그랬대요. 아들, 딸이 제일 소중한 줄 알았는데 손녀를 갖게 되니까 손녀가 일 등이래요.
어.
저희 엄마도 그러더라고요. 아빠도 그러고.
손녀가 이거래. 어머니는 지금 도, 완전 도착하신 거야?
도착했어요, 뭐. 네, 도착했어. 우리 빨리 가야지. 비행기.
예정된 시간보다 일찍 도착한 비행기 때문에 마음이 급한 군힐드 씨.
사랑이도 행복해요. <laughs> 조금 무서워요. 도착했으면 아, 조금 기분 나빠요. 좀
벌써 나오신 건 아닌가 걱정했는데 다행히 늦지는 않았다. 드디어
왔어. 어, 엄마 캐리어 없어.
엄마 왔어, 왔어.
엄마 캐리어 없어. 어, 아, 사랑아 가자.
활짝 웃으며 나오는 군힐드 씨의 어머니.
사랑아 할머니. 사랑아 할머니.
딸보단 손녀가 일 등이라더니 정말이다.
Che sorpresa! Ciao amore.
Dov'è la valigia?
Arriva domani.
어?
Arriva domani.
여보. 엄마 캐리어 내일 도착해요.
왜?
Perché arriva domani?
Eh, non ho fatto in tempo a
Ah, they make mistake and don't send.
한 시간이니까 시간이 모자랐지.
짐가방이 도착하지 않은 난감한 상황인데도
사이 기분 좋아, 할머니 만나서.
사랑이 애교에 다른 건 생각도 안 나시나 보다.
얼마나 보고 싶으셨어요?
Quanto?
Troppo. No, stare solo con loro.
이제 사랑이 눈에 엄마 아빠는 보이지도 않는 모양. 외할머니 껌딱지 당첨이다.
저희 지금 저희 엄마 만나러 가요. 저희 엄마랑 같이 밥도 먹고 커피 한잔 하려고요. 컨디션 되게 좋으시다고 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어 장모님도 어머니, 저희 엄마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식사해야 된다고. 사랑이 왜 이렇게 기분 좋아, 우리 딸.
Buono quel biscottino?
할머니 보고 좋아가지고.
어, 사랑이 할머니 너무 좋아요.
Ma questa maglia è un po' sei.
사랑이 심심할 날은 없겠네. 저도 막 멀리 산다 그러면 일단 심적으로 그런 게 있잖아요. 기댈 수 있다는 그런 거 있잖아요. 부모님한테 그런 게 있잖아요. 기, 기댈 수 있다는. 남편이랑 좀 다른 느낌이잖아요. 같은 가족이지만 남편이랑 좀 다른 느낌이잖아요.
벌써 도착해 기다린 민형 씨 어머니.
Buongiorno.
아유, 먼저로.
엄마 우산은?
아, 안녕하세요. 어?
우산은?
그냥 나 머리를 제대로 못 만지고 왔는데.
엄마 빨리 우산 펴. 비 다 맞아.
안녕.
사돈 간의 만남은 이번이 세 번째. 워낙에 조심스러운 관계인데다 말도 통하지 않으니 불편할 법도 한데 생각보다 가까워 보이는 두 사람.
네.
어머님 머리 자르니까 더 이쁘시다고 원어로 해줘.
아, 네. Ma con i capelli corti sei più bella.
해요. 플레이.
자식들 위해 마음을 여니 어려울 것도 없단다.
네, 여기서 좋아.
응, 응.
이거 가든 좋아요.
얘, 어, 가든 좋지.
그리고 lake.
오늘 이 식당에서 만난 건
그래서 내가 여기를 딱 찍어 놓은 거야.
군힐드 씨와 민형 씨의 뒤늦은 결혼식을 위해서다.
응, 네가 좋아할 것 같더라고.
오늘 진짜 예쁘지?
아, 웃는 거 봐.
다른 카페도 봤어요.
응.
하지만 이거 더 좋아요. 저는 이거 스타일 가든 좋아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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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띠띠띠 하고 싶었죠?
그리고 호수도 있어요. 음.
이것도 우산.
그래.
한옥도 있어요. 그리고 카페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예뻐요.
아, 오늘 너무
장소를 확정하기 전 군힐드 씨 어머니 의견도 들으려는 것.
너이시다, 여기 어떠세요? 저기 분위기가 결혼하기, 웨딩하기 좋겠지요?
Cosa ne pensi del fatto che ci sposiamo qui?
Qui
응?
è giusto così.
괜찮아요.
음, 괜찮다고 하시네.
네.
저도 마음에 들더라고.
<laughs>
결혼식은 내년 가을.
사랑이도 케이크 먹을 거야.
저기 앞에서
첫 만남부터 출산까지 워낙에 벼락같이 진행되다 보니 순서가 그만 뒤죽박죽이 되고 말았다.
어머님 오시는데 고생도 많았고 또 이렇게 직접 같이 만나 뵙고 얘기 나눌 수 있어서 참 좋았어. 그러니까 엄마한테 번역 좀 해.
Coming to Korea and uh,
민형 씨가 어머니 얘기를 영어로 통역하면
Ah, è felice che sei venuta in Corea.
one, two, three.
군힐드 씨가 다시 이탈리아어로 전달하는 방식.
Felice che sei venuta.
Felicissima, felicissima.
No, ma non in Korea.
Me too.
<laughs> Anche
삼자 무슨 회담 같아.
비정상회담이야?
제, 제가 빨리 이태, 이탈리아어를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이탈리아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아, grazie.
장모님한테. 그리고 그리고
Buongiorno.
그리고 그리고
Amore mio.
그리고
어, bella.
그리고
어.
유창한 말보다 중요한 건 그 속에 담긴 진심. 사용하는 언어는 달라도 진심만은 통하게 마련이다. 두 어머니가 바라는 건 오직 자식들의 평안과 행복. 분명 서로에게 잘 전해졌을 것이다.
결혼 날짜 거의 이제 뭐 반 이상 확정이 된 거라 이게 약간 이제 짐을 조금 덜은 것 같고
음, 음.
그래서 마음은 조금 홀가분해요.
집에 있다간 졸음을 이길 수 없으니 다 함께 공원을 찾았는데
우와, 어, 강아지가 많지. 표정 봐봐. 큰일 났다. 뭔가 저지를 표정이다. 아빠 손잡고 가자, 손잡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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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안 돼, 너 물에 못 들어가, 저기. 안아줄까? 싫어? 삐졌다, 삐졌어. 내가 못 들어가게 해가지고. 요즘 너무 잘 삐져.
Sarà anche stai leggendo?
외할머니에겐 떼쓰는 모습마저 사랑스럽기만 한 모양.
Uno, due, tre. 오케이.
영상통화로는 나눠 가질 수 없는 기쁨이다.
사랑아, 자, 패스.
Tutta commina.
군힐드 씨 어머닌 아버지와 헤어져 혼자 지내고 있다.
Allora, come ti trovi qua in, in Corea? Oh.
Sto bene. Vabbè, tu lo sai che non mi trovo più in Italia, quindi probabilmente perché mi trovo troppo bene qui.
Qui in Corea?
Sì. Sì, vediamo, ti chiedo io a te come ti trovi tu, che altro, che ora sei sola, con il mio cane e basta.
Eh. Eh. Ah, era già domanda? Ah.
E sì, questa è la domanda. <laughs>
E vabbè, lo sai che mi sento molto sola e sinceramente se non fosse stato per la lingua me ne sarei venuta qui in Corea, però mi blocca non comunicare con gli altri, non poter comunicare, perché sennò me ne, mi sarei già trasferita.
Oh. Rimanere in eterno. Però con lo stipendio che si ha sul lavoro a Bari.
함께하지 못한 서로의 시간을 나누는 모녀. 슬쩍 자리를 피해준 남편의 센스에 고마움을 느끼려던 순간
미안? 아이고.
도통 방심을 할 수 없게 만드는 부녀. 이러니 군힐드 씨가 사랑이나 민영 씨나 똑같이 아기라고 했나 보다.
여름 아니야.
애기들은 좀 아프면 먹는 거야. 같이 사랑아.
사랑이 아프면 너 일 안 가? 너 집에서 나랑 있어.
어머니에겐 이마저도 다 안심되는 모습.
Allora, desidero che mia figlia sia felice e, e che chiaramente stia sempre bene insieme a Min e, e che abbiano una vita serena, ehm, che magari riescano a fare un qualcosa in più, avere una stabilità anche economica, in modo da non avere preoccupazioni e, e che vivano una lunga vita insieme.
지금처럼 티격태격, 알콩달콩 그렇게 살길 바란다. 그날 밤,
여기까지 올라오셨어.
어제 못 온 어머니의 짐가방이 이제야 도착했다.
이거 할머니 거야, 사랑아. 할머니.
Ok, sì. Quella parte lo lascio.
우와.
챙겨온 짐 대부분은 사랑이네 선물.
Allora, tolgo queste cose qui che non c'entrano. Sarà?
사랑, 우와.
Sarà? Guarda!
사랑, 우와. 사랑, 우와. 어, 사랑이 가죽 치마 생긴 가, 아, 가죽, 가죽.
어, 예쁘다.
우와. 이거 뭐 이것 좀.
이것도 사랑이 잘 먹어요.
식구들별로 골고루 준비하셨는데
Min?
어, grazie mamma.
이거 오리지널 풋볼 팀.
아, 진짜? 아, 바리. 야, 이거 바리 축구팀이잖아. Mamma, grazie.
Prego.
Grazie.
Prego, prego.
가장 심혈을 기울여 고른 선물은 따로 있다.
네, 이거 다
Guarda questo.
크리스마스 트리.
그 트리 우리 할 때 그거 하려고?
네, 그러면.
크리스마스까진 아직 한참 남았지만
Che a Natale non staremo insieme, quindi ho pensato di portare qualcosa in modo che quando mangiano mi pensano.
몸이 떨어져 있는 순간에도 마음만은 늘 함께하겠다는 약속일 것이다. 꿈결 같은 시간은 왜 이리 빠른지. 다시 셋만 남은 가족들.
왜 여기서 자동차?
엄마에게 몸도 마음도 기댈 수 있었던 군힐드 씨도 외할머니 껌딱지로 지냈던 사랑이도 한동안은 많이 헛헛할 것. 이런 두 사람을 위해 민형 씨가 나섰다.
여보, 오늘 식당 무슨 식당이에요?
네. 조용히 따라오세요.
어?
조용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알겠어.
오늘은 저 남자다운 리드하는 역할 좀 할게요.
뭐 있어요?
이탈리아 음식.
음, 좋아요. 음, 맞나, 맞나. 좋았다. 아,
허전한 마음 채우는 데는 고향 음식만한 것이 없으니. 이탈리아 음식 잘한다는 식당을 수소문해왔다.
안녕하세요.
한국 음식도 워낙 잘 먹는 군힐드 씨지만
열심히 보고 있어요.
이거 코스로 하자.
고향 음식은 마음의 허기까지 채워주기에 더 특별하다.
아, 하지만 누나.
고민이 많이 되세요?
아, 네.
왜요?
다 맛있겠네요.
고향 음식이라서. 고향 음식이잖아요.
뭐야 음식? 아, 이태리 분이세요?
네네.
아, 이거 italiana.
아, 네.
Ma parla, parla coreana perfetto, mamma mia.
아, no.
애기 너무 예뻐요. Che bambola, eh? <laughs> Ciao.
Ciao 할 사람.
<laughs>
메뉴를 다 정하고 나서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잠시 자리를 비우는 민형 씨.
자, 카프레제 샐러드 나왔습니다.
드디어 고대하던 첫 번째 메뉴가 나왔건만.
신랑이 왜 이렇게 안 와요?
배 아파요. 하지만 안 먹었어요.
한참이 지나도록 오지 않는 남편 때문에 불안해질 즈음.
사람들이 많아졌네요. 아모레. 그냥 그냥 결혼하는 거.
왜 그래?
응?
왜 그래?
그냥 자기 좋아서.
아, 부끄러워 이렇게.
사람이 많아졌네. 뽀뽀. 사랑해 뽀뽀. 사랑이도 아빠 뽀뽀.
너무 예쁘다.
예상도 못한 깜짝 이벤트다.
안 부끄러워?
성훈. 여보 얼른 먹어.
언제 생각했어 이거?
퇴근하고 후다닥 갔다 왔어.
언제?
일 끝나고 후다닥 갔다 왔어.
이거 생각했어?
네.
이거 자동차에서 있었어?
네.
진짜로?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오, 부끄러워. <laughs> 아이고.
왜요?
부끄러워요.
물론 결혼을 했지만 앞으로 결혼식도 해야 되고 또 우리 내년에 결혼식 하잖아.
음.
그래서 그거 자기가 항상 서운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준비했어요. 자기 위해서.
아니, 그냥 좋아요. 이거 너의 스타일 아니야. 하지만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 덥네. 이거 많이 먹어요.
네, 고마워.
네. 자기 기분 좋으면 됐어요.
자기야, 제발.
아니, 자기야, 나 많아.
결혼식 날짜도 잡았으니 멋지게 프로포즈할 계획이었는데 부끄러움을 차마 이기지 못했단다.
사랑아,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사랑이 길 알아? 사랑아, 길 알아? 가자.
사랑아, 여기서 가자.
일로 오세요.
이대로 그냥 가긴 아쉬워.
올라가 계속.
다시 한번 못다한 고백을 해보려는 민영 씨.
사랑이 여기 위험해서 안 돼. 사람들 갑자기 많아진 거야.
어, 그럼.
그래서 어? 나는 되게 멋있게 하고 싶었거든.
<laughs> 무슨 말이야?
그냥 여보 결혼해서 고마워요. 우리 내년에 결혼식 할 때 하는 것도 너무 고마워 라고 하고 싶었거든. 근데 어? 분명히 우리밖에 없었는데 갑자기 어!
사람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머리 아무도 없었어요?
어 그래서 어 갑자기 뭐, 이 느낌인 거야. 번지점프보다 더 무서웠어. 사람들이 갑자기 많았길래. 어? 아까 없었는데? 어. 로맨틱한 나라의 여자를 데려와서 로맨틱하지 않게 행동하니까.
그래서 여기서 왔어요?
음, 그래서 여기서 그냥 유명하거든, 여기.
이거 약속해요?
네.
너 로mantic 시작해?
할게요. 노력할게요.
오, 안상 아니에요.
항상은 아니더라도 가끔 이벤트 느낌으로 자기한테 아무 말 없이 갑자기 로맨틱 할게.
고마워.
네. 너무 아니야.
괜찮아.
그냥 무릎 꿇는 건 난 못하겠어. 미안해. 로맨틱하지 않아서. 근데 너무 결혼해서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 얼마나 이뻐. 모든 걸 다, 다 남편이잖아, 너는. 그게 너무 고마워. 다 민영이, 민영이, 민영이 이러니까.
사랑이도 사랑이 사랑이 사랑이.
열심히 하자. 우리 사랑이도 있으니까.
로맨틱하지 않으면 어떤가? 사랑의 증거가 눈앞에 있는데.
사랑이 여기 알아요? <laughs>
사랑이가 길 안내를 해주네. 사랑이가 엄마 아빠 길 안내해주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따라갈게. 엄마 아빠 따라갈게, 사랑아. 사랑이가 앞장서요.
운명의 짝을 만나 좌절은 희망이 되었고 눈물은 어느새 웃음으로 바뀌었다. 사랑하기에 사랑을 위해 행복을 향한 걸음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